아, 아, 씨. 아, 아, 또 걸렸다. 아, 고기다. 와, 빠지니까 고기 나오네. 아, 잘 걸려. 아, 안 빠지네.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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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왔어, 왔어. 바람이, 바람이 이쪽에서 불었다, 저쪽에서 불었다는데, 이거 오늘. 왕. 샹. 와, 따, 이 뭐고, 이 바람이. 바람 등질나면은 또 여기밖에 없어. 우리 동네에서는. 남서풍이 불면은 요, 요, 요밖에 없어. 할 자리가. 근데 잘 안 나와, 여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리긴 해. 요 바람이 없잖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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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깅 하는 사람 없거든? 근데 제가 여기서 한 마리 잡았다라는 거. 언제? 오 년 전에. <laughs> 어, 샤샤샤샤샤샤샤샤샤. 겁나 멀리 날아간다. 일단 열두 시 방향. 나 열두 시 방향이야, 지금. 약간 정면으로 던졌어. 그때도 이 바깥쪽에서 잡은 게 아니라 이 안쪽에서 잡았거든. 여기는 오 년 전에 한 마리 잡았기 때문에 한 마리 잡으면 대성공이야. <laughs> 여기는 먹물 자국을 본 적이 없잖아. 이번엔 저쪽으로. 여기는 허당이 아무것도 없거든, 바닥에. 여기 뭐가 좀 풀떼기하고 여티가 조금 있는데 여기 이쪽은 아무것도 없어. 봐라, 여기 아무리 놔둬도 아무것도 안 걸린다 이가. 저 허허 허허허 벌판이야. 저 아무것도 없거든, 저쪽은. 그래서 약간 이쪽이 좋은 것 같아, 내가. 내, 내 생각에는. 그래, 풀떼기 막 그런데 이제 무늬가 있지. 뭐가 많이 걸려야 된다니까. 뭐가 걸려야 고기도 들어가지. 숨을 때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아, 맹탕 아무것도 없, 없으면은 고기 잘 없어. 자, 좀 튜닝한 거예요. 너무 빨리 가라앉아서 제가 좋아하는 속도로 맞춘 겁니다. 얘로 한번 오렌지 색깔로 뒷바람이 불어줄 때 한번 오지게 한번 던져주시고.
왔어. 어, 빠졌다. 와, 왔었어.
흔들어봐, 흔들어봐.
아니야, 빠졌어, 빠졌어. 꾹꾹 하다 빠졌어.
흔들어.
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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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니, 땡기지 마, 흔들어, 이렇게.
나 바닥인 줄 알았거든. 바닥이었나봐. 아니야, 오징어야. 오징어 맞아. 오징어 맞아. 봐.
아, 요거요.
<laughs> 딱, 딱 물어들었지.
흠칫한 거. 맞아.
<laughs> 오징어 맞지?
아, 맞네.
새 거였거든. <laughs> 아까 없었잖아.
맞아, 맞아.
새 거였거든. 아.
맞아, 맞아.
감아드릴 때 수초가 걸려있는 느낌이어서 안 흔들었거든요. 긴가민가 해가. 아, 계속 흔들어 봤었어야 되는 건데. 아유, 아까워라, 씨. 다섯 시 칠 분 다시 나왔어요. 편의점인데 난 몰래 일어나서 나왔다.
싫하고.
<laughs> 전화도 얼마나 빨리 받, 받, 아니야, 빨리 못 받았지? 맞지? 아, 그래도 전화기를 내가 신카놨거든.
거실에서 안 잤나?
그 거기서 잤지. 따로 잤어. 내 전화 소리 깨지 않게끔. 새벽에 어디 가노 이럴까봐. 오늘은 딱 여기가 또 뒷바람이 돼뿌네, 그죠? 그, 이, 이 위치가 정확히 어디더라? 요 어디였지? 깜깜하니까 안 보니까, 안 보이니까 어렵다. 아, 저기네. 아, 아니, 여기, 여기, 여기잖아. 여, 여가? 여 아닌 것 같은데. 야, 요 앞에 던지면 바로 탁 걸릴 거거든. 잘못 던지면. 와, 제가 어제 오후에 낚시하다 입질 한번 딱 받고 <laughs> 빠져버렸거든요. 애기만 찢어져 가지고 나왔었는데, 그래 열받아 가지고 지금 오늘 한번 아침 일찍, 아침 일찍도 아니죠, 새벽 일찍 한번 나와봤어요. 저는 오늘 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출근 전에 할 수 있는 시간이 요때밖에 없으니까 요 셜로부터 써볼게요. 요 수심이 낮거든.
축광되는 걸로. rattle도 있고 축광도 되고. 요걸로 한번 써봐야겠다. 지금 만조이면서 또 일출 직전이거든요. 요런 시간대 노려보는 것도 좋아요. 일조량이 변할 때, 요때는 좀 낚시하는 사람도 적고요. 이제 일몰 때보다. 그래서 자리 선점하기도 좋고요. <clears throat> 우사사. 여기는 수심이 별로 안 깊어요. 앞에 수중여가 많거든요. 걸림 조금 있고. 그래서 shallow로 하는 게 좋아요. 어, 걸립니다. 넘어오다 바로 걸립니다. 아, 풀떼기 너무 많아. 이렇게 거머리 말이 많거든요. 그 수심이 낮으니까. 약간 방향을 틀었어. 아, 여기가 어디냐면은, 아, 어제 바람 많이 불던데 거기에요. 아, 코야. 어. 아, 잘 걸려. 아, 안 빠지네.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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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왔어, 왔어. 어, 걸렸다가, 어, 풀에 걸렸었거든. 풀에 걸렸다가 쳤는데 입질 왔어. 와, 이럴 수가. 아니, 이런 경우도 있군요. 나 지금 수, 수, 수초에 걸렸었거든. 어, 좀 차고 나가는데, 근데 수초에서 걸려서 뺀다고 뺐더니만 얘가 입질을 했어. 와, 이런 경우도 있구나. 어, 어떻게 들지? 못 들겠는데?
오, 희한한 고기다.
아니, 어제는 수초에 걸려서 무늬가 빠져버리더니만 오늘은 또 반대로 수초에 걸렸다가 빠지면서 무늬가 입질을 하네요.
이런, 이런 희한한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네, 너무, 너무 뜨는 건 아니고, 안 보여서.
이렇게 걸렸다 빠지면서 들어오는 입질이 루어 낚시에서는 종종 있거든요. 에깅뿐만 아니라 다른 루어 장르에서도 이런 입질이 흔하게 발생을 하는데요. 이런 것도 일종의 리액션 바이트라고 합니다. 리액션 바이트가 뭐냐면은 루어가 불규칙한 움직임을 보일 때, 그러니까 멈췄다가 갑자기 앞으로 팍 간다거나 방향이 확확확확 바뀐다거나 그럴 때 대상어가 반응을 보인다고 해서 리액션 바이트라고 합니다.
다른 장르의 낚시를 하다가 채비가 걸렸다가 빠지면서 입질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 영상도 잠시 보실게요.
아, 아, 씨. 아, 아, 또 걸렸다. 아, 고기다. 와, 빠지니까 고기 나오네. 와, 걸렸다 빠지면서 고기야. 와. 아니야, 고기야. 걸렸다 빠지면서 고기가 턱 했어.
걸렸다 빠지면서요.
어, 걸렸다 빠지면서, 바닥에서 걸렸다가 빠지면서 고기야. 이봐.
댓글을 보다 보니까 루어 낚시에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은 밑걸림에 대해서 굉장한 부담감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사이즈 좋잖아요. 와, 걸렸다 빠지면서 고기. 어.
그런데 밑걸림이 잘 발생한다는 뜻은 그만큼 바닥 지형이 복잡하다는 뜻이고, 그 복잡함 속에 물고기가 많이 은신해 있을 수도 있다는 뜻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부담감을 좀 줄이시고 바닥 지형이 복잡한 곳에서 잘만 하시면은 더 큰 재미를 얻을 수도 있거든요.
이게 참고기인데? 어. 어, 탈출하는 이거 고기만 어떻게 보여주세요.
그리고 처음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기야! 아침 먹어! 어떤데? 맛있어?